박윤국 포천시장, 새해 첫 기업 현장 방문. 박윤국 시장, 지원 시책 등을 통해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적극 돕겠다. 포천시는 지난 팔 일 포천상공회의소 신년인사회에서 약속한 기업하기 좋은 도시 포천을 만들기 위해 새해 첫 기업 방문으로 주식회사 동하 대표 황재순을 방문했다. 이번 현장 방문은 박윤국 시장, 문화경제국장, 기업지원과장, 환경지도과장, 가산면장 등이 함께한 관내 기업의 애로를 청취하고 기업과 의견을 소통하는 자리로 마련되었다. 주식회사 동하는 이천육 년 설립된 합성목재 전문 생산기업으로 이천십이 년 합성목재 케이에스 인증을 받고 이천십사 년 신소재 연구개발부서를 설립했다. 작년 커피박 재자원화 공모전에 당선되어 커피박이 포함된 건축자재 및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등록하였고 환경부, 인천광역시, 한국생산성본부, 환경재단 등과 업무협약을 체결한 바 있다. 주식회사 동하의 황재순 대표는 커피박 합성목재는 목분 수입 대체와 폐자원 재활용 증대, 커피박 폐기물 감소, 이산화탄소 저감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제품으로 환경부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하고 있다며 포천에 뿌리내린 기업으로서 포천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다고 밝혔다. 이에 박윤국 시장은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하신 모습이 보인다. 시에서도 지원 시책 등을 통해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적극 돕겠다며 그간의 노고를 격려했다. 직접 기업을 방문하여 현장의 소리를 듣는 박윤국 시장의 기업 친화 행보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업과 함께 상생하고자 하는 포천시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동화가 주식회사 동화가 이제 포천시에 있는 것을 그 커피 찌꺼기를 수거하기 위해서 창고가 필요한 건 아니고 내가 보기에 지금 이미 업무 협약을 맺은 인천시라든가 중구라든가 이런 데 있는 걸 이제 처리해 준단 말이에요.
커피 찌꺼기를. 네. 네. 아, 그거는 꼭 아닙니다. 저는 실질적으로 제가 포천시에 음. 공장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실 남, 다른 지역 좋은 일 시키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내가 보기에는 이제 그 이거를 이제 포천시 또 경기 북부죠.
예. 네. 예.
경기도 내에 있는 것들을 처리해 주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을 이제 갖고, 왜냐면 우리 도내에 있는 그렇게 되면은 내가 여기 그 지금 현재 들어오면서 이제 기계 시설부터 봤던 게 상당히 열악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환경 조건이라든가 이런 게 좋은 제품은 나오지만은 환경이 상당히 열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예, 우리 회사가 이제 이미 이천육 년도에 건립이 됐네.
예, 이천육 년 삼월에
예, 이제 십사 년, 십오 년째. 여기에서 그 회사가 설립된 지는 언제죠?
음, 이쪽으로 넘어온 지 이천팔 년도에 넘어왔습니다.
이천팔 년도.
예, 금현리 쪽에 이사를 왔다가 금현리에서 이쪽으로 다시 또 공장을 이사했습니다.
예.
이천십일 년도에.
왜 자꾸 공장을 이사려고?
아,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너, 지금보다도 더 많이 열악했었고요. 이제 그 이제 자가 공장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 임대 그 주인이 이제 아 그만 좀 빠져줬으면 좋겠다 막 이런 게 많이 생겨서 좀 많이 이사를 했습니다.
원래 이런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그 정부 지원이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있습니다.
시는 원래 청년기업식으로 해서 청년기업은 넘었지.
예, 여러 가지. 예, 뭐
올해 이제 금년에 마흔넷이시죠?
아, 네. 네, 마흔다섯입니다.
창업된 지 칠 년까지는 뭐 창업 기업으로 지원 시책이 있는데 그거는 충분히 지난 것 같고요.
네. 네.
여러 가지 뭐 경기도 시책이나 포천시 지원 시책이나 여러 가지 시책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안내 책자를 저희가 갖고 왔거든요.
아, 예.
그걸 드리고 갈 건데 그 보시면 잘 내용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일단, 일단 환경이 좋아야 되고 이게 같이 있어야 돼요. 내가 보기에는. 회사하고 폐기물, 이, 커피 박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왜 박자가 붙었죠?
아, 커피 찌, 커피 찌꺼기를 커피박이라는 용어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 원두커피 마시고 나면 나온 그거, 예, 껍데기.
아니 그건 아는데 박이라는 게 뭐냐 이게 커피 박. 박.
아, 그 박 껍데기라고 합니까?
껍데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껍데기.
껍데기를 박이라고?
커피 카바를 박이라고 하지 않나요? 저 제가 이렇게 알고
네.
그냥 우리가 술 찌꺼기, 술 만들고 나면 찌꺼기 주정박
있어요. 명칭을. 예.
아,
그걸 박이라고?
이렇게 하듯이 커피도 커피 내리고 남은 찌꺼기를 그냥
아.
그럼 내가 빈 껍데기라는 거야?
그런 커피 다 주정박.
내가 박인데. <laughs>
<laughs> 아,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